안녕, 라이언. 오늘은 구연동화 같이 들을래? 아기 돼지 삼형제. 아기 돼지 삼형제가 살고 있었어요. 첫째는 게으름뱅이 돼지, 둘째는 먹보돼지, 그리고 막내는 부지런한 돼지였어요. 아기 돼지 삼형제는 늑대를 피할 집을 짓기로 했어요. 난 갈대집을 지을 테야. 게으름뱅이 첫째 돼지가 말했어요. 첫째 돼지는 하루 종일 빈둥빈둥 놀다가 짚으로 후다닥 집을 지었어요. 난 나무집을 지을 거야. 먹보 둘째 돼지가 말했어요. 둘째 돼지는 하루 종일 냠냠 먹다가 나무로 후닥닥 집을 지었어요. 난 벽돌집을 지어야지. 부지런한 막내 돼지가 말했어요. 그리고 하나, 둘, 셋 벽돌을 쌓고 쓱쓱 흙을 바르며 열심히 집을 지었어요. 야, 튼튼한 집인걸? 하루는 첫째 돼지 집에 배고픈 늑대가 나타났어요. 돼지야, 나 좀 들여보내줘. 안 돼, 안 돼. 날 잡아먹으려고 그러지? 늑대는 숨을 들이마신 다음 후 하고 불었어요. 그러자 갈대집이 휙휙, 첫째 돼지도 떼굴떼굴 날아가 버렸어요. 첫째 돼지는 둘째 돼지 집으로 쫓겨왔어요. 배고픈 늑대가 금세 뒤쫓아왔어요. 돼지야, 나 좀 들여보내줘. 안 돼, 안 돼. 우릴 잡아먹으려고 그러지? 늑대는 다시 후후 하고 불었어요. 그러자 나무집이 휙휙, 첫째 돼지와 둘째 돼지도 떼굴떼굴 날아가 버렸어요. 첫째 돼지와 둘째 돼지는 곧 막내 돼지 집으로 달려갔어요. 뒤쫓아온 늑대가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했어요. 돼지야, 나 좀 들여보내줘. 안 돼, 안 돼. 우릴 잡아먹으려고 그러지? 이번에도 늑대는 후 불고 후후 불었어요. 하지만 벽돌집은 끄떡도 하지 않았어요. 늑대는 문을 힘껏 밀어보았어요. 창문도 당겨보았지만 어림없었어요. 내가 못 들어갈 줄 알아? 꼭 너희들을 잡아먹고 말겠어. 늑대는 지붕 위로 올라가서 굴뚝으로 쿵쾅 들어갔어요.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어서 벽난로에 불을 지피자. 막내 돼지가 나무를 가져와 불을 붙였어요. 벽난로에서 불이 활활 타올랐어요. 아무것도 모르는 늑대는 굴뚝으로 내려오다가 난로불 위로 쿵 하고 떨어졌어요. 아 뜨거워, 아 뜨거워, 늑대 살려.
불에 엉덩이를 댄 늑대는 펄쩍펄쩍 뛰면서 달아났어요. 하하하, 늑대가 도망갔어. 늑대가 도망갔어. 이렇게 해서 아기 돼지 삼형제는 모두 벽돌로 튼튼한 집을 지었어요. 그리고 멋진 집에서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아기 돼지 삼형제. 시골쥐와 서울쥐. 서울쥐가 시골쥐 집으로 놀러갔어요. 시골쥐는 옥수수와 감자를 정성껏 차려 내놓았어요. 아유, 이런 걸 어떻게 먹고 사니? 서울쥐가 한숨을 쉬며 말했어요. 난 맛있는 고기와 케이크를 먹고 사는데 나랑 서울로 가자. 시골쥐는 당장 서울쥐를 따라 나섰어요. 서울에 도착한 시골쥐는 서울쥐가 사는 곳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식탁에는 맛있는 케이크와 과자가 잔뜩 있었거든요. 와, 정말 맛있겠다. 시골쥐가 음식을 먹으려는데 문 밖에서 발자국 소리가 들렸어요. 이크, 사람들이 다 어서 달아나. 서울쥐가 식당 밑으로 들어갔어요. 시골쥐도 얼떨결에 따라갔어요. 둘은 꼼짝도 않고 숨어 있었어요. 사람들이 가고 나자 시골쥐와 서울쥐는 식탁으로 올라왔어요. 시골쥐가 다시 음식을 먹으려는데 이번에는 고양이가 식탁을 덮었어요. 식탁을 덮쳤어요. 야옹 칵! 시골쥐와 서울쥐는 쥐구멍으로 불이 나게 도망갔어요. 쥐구멍 안에서 시골쥐가 덜덜 떨며 말했어요. 난 그냥 시골로 갈게. 보잘것없는 음식을 먹어도 마음 편한 시골이 더 좋아. 시골쥐는 뒤도 돌아보지 않고 시골로 돌아갔답니다. 시골쥐와 서울쥐 여기까지. 바이바이.